안녕하세요. 프리즘 투자자문입니다. 본 영상은 계좌 개설 시 신분증 인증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프리즘 이용을 위해 CMA 계좌를 개설하는 단계에서 주민등록증 혹은 운전면허증을 이용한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먼저 본인 인증 시 인식하기 쉽도록 어두운 바닥에 신분증을 두어 촬영해주세요. 사각 영역에 신분증을 맞춰주시면 자동으로 촬영됩니다. 본인 인증의 경우 운전면허증보다 주민등록증이 인식에 용이합니다. 인식에 오류가 발생한다면 주민등록증으로 시도해주시고, 주민등록증을 사용했음에도 오류가 발생한다면 프리즘 어플 내 일 대 일 채팅창으로 문의해주세요. 운전면허증을 사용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운전면허증 발급일자를 확인해주세요. 만약 십사 년 칠월 이전에 발급되었을 경우 오른쪽 사진을 참고하여 면허번호 앞에 지역번호를 입력해주세요. 그럼에도 오류가 발생할 경우 프리즘 어플 내 일 대 일 채팅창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프리즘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